에이씨가 육이다. 반지름 길이가 사인 원에 내접해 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지. 음, 그러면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를 S라고 하자. 그러면 삼, 삼분의 사 에스를 구하시오. 어쨌든 S를 구하라 이 말인 거지. 그치? 그럼 이제 요 사각형의 넓이 보면은 자, 첫 번째 삼각형, 두 번째 삼각형 두 개로. 그래서 얘를 이제 얘를 에스 원, 에스 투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게. 자, 그러면 요거 에스 원, 요거 에스 투. 그러면 우리 넓이는 에스 원 더하기 에스 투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치? 자, 그러면 이제 각하고 요런 애들 이제 표현을 해야 되는데 일단은 에스 원부터 한번 볼게. 에스 원. 일단은 요 길이 이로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육으로 나와 있으니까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에스 원을 구할 때 얘를 구하고 싶긴 하는데 요 각에 대해서 얘기할 수가 없단 말이야, 지금은. 그치? 음, 각에 대한 힌트는 아직 많이 나와 있진 않는데 이쪽 동네에서 보면은 여기가 육이고 얘가 또 에스 투는 또 여기가 이 이렇게 돼 있지, 그치? 음, 그러면 얘도 지금 요 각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은데 아직 그 각에 대해서 잘 모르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일단은 이제 어, 요렇게 볼게. 요각하고 요각에 대해서 각각의 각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없으니까 그럼 일단은 여기 있는 애 그래도 누굴 알려줬어? 왜 저번에, 그치? 어, 반지름을 알려줬잖아. 요 각을 이제 가지고 얘기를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래도 우리가 여기에서 만약에 요 삼각형에서 사인 법칙으로 접근을 한다면 요 각을 알, 알고 싶으면 누구도 알아야 돼. 에이디에 대한 뭔가 힌트가 있어야지. 대각이, 그치? 근데 없잖아. 그러니까 어, 대변과 대각의 관계가 있는 요런 애들 가지고 먼저 시작을 할게. 그래서 내가 얘를 어, 일단은 세타라고 시작을 할게. 세타. 그러면 세타하고 마주보고 있는 애가 나와 있긴 하지, 그치? 그러면 요거를 이용해서 뭔가를 이제 구할 수 있을 거고 마찬가지야. 얘도 얘랑 마주보고 있는 비씨에 대해서는 안 나와 있으니까 여기 있는 애를 이제 가지고 얘기를 할 건데 어 그러면 여기에서 내가 여기 있는 호의 길이가 이 이내 있지, 그치? 호의 길이가 이 이내에 마주보고 있는 각이 지금 세타인데 이게 바로 뭐야? 호 씨디의 뭐가 되지? 원주각이지, 그치? 그러면 여기에서 호 우리가 여기에서 현이 여기가 이면 얘도 지금 현이 이잖아, 그치? 자, 현의 길이가 지금 같지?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호의 길이도 지금 어떻게 돼? 같게 되겠지, 그치? 정비례를 하지는, 현은 정비례 하진 않지만 그래도 여기 일 대일로는 같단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이가 되면 여기 있는 에이비 있지, 그치? 요 에이비의 원주각 얘 역시 뭐가 돼? 세타가 되겠지, 그치? 자, 그래서 둘 다 다 세타. 그러면 이 세타하고 마주보고 있는 애가 이 이렇게 돼 있잖아, 그치? 그럼 여기에서 그래도 우리는 사인 세타분의 이는 음, 이알이다. 사인 법칙 이용해서. 그러면 이제 얘가 알이 얼마였어? 사였지, 그치? 그럼 여기에서는 사인 세타는 사인 세타는 얼마? 사분의 일이라는 거 일단은 찾을 수 있단 말이야. 요거 찾아놨어. 그러면 이걸 어떻게 이제 활용을 할 거냐? 여기 있는 애를 지금 알고 있으니까 음, 우리가 요 각을 끼인 각으로 하려면 반드시 그래도 뭐야? 비씨에 대해서 알아야 된단 말이야. 그치? 여기가 이제 육이고, 그럼 비씨를 이제 내가 알파라고 할게. 그러면 어, 계획을 이제 에스원을 계획을 이렇게 잡을게. 이분의 일 곱하기 알파 곱하기 그 다음에 육에다가 곱하기 사인 세타 이렇게 잡을 거야. 그러면 사인 세타는 사분의 일로 나왔잖아. 그치? 어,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에스투. 에스투도 지금 여기 세타에서 얘기를 했으니까 세타가 끼인 각이 되려면 누굴 알아야 되냐면 에이씨하고 그 다음에 에이디를 알아야 돼. 그래서 얘를 몰라. 그래서 일단 베타라고 둘게. 자, 그러면 얘도 이분의 일에다가 곱하기 베타 곱하기 그 다음 육에다가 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지? 여기 있는 사인 세타 전부 다 사분의 일로 해결이 될 거니까 우리는 요거를 더하기를 하는데 누굴 해결해야 돼? 알파하고 베타를 해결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그치? 자, 그래서 그렇게 이제 어, S를 이제 구할 거란 말이야. 그럼 S에 대해서 한번 정리만 해놓으면 삼 되겠지? 그 다음 요거 약분하면 뭐가 돼? 이. 그럼 따라서 이분의 이분의 알파 이렇게 되니? 에스원이 이분의 알파 이하고 오, 삼이 있네.
네.
삼이. 다시 이거 아니지. 여기 삼하고 곱하기 지금 뭘 했어? 삼이 아니라 지금 뭐야?
사분의 일.
어, 육하고 사분의 일을 계산했잖아. 그치? 그러면 이분의 삼 알파가 되겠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알파에다가 곱하기 육에다가 지금 사분의 일 이렇게 한 거야. 그럼 여기가 삼, 어, 얘랑 벌써 약분을 했구나.
네. 네.
어, 잘못 적었네. 그러면 이제 사분의 삼 되겠네. 됐어? 그럼 여기 있는 애도 에스투는 뭐야? 사분의 삼 베타 이렇게 되겠지. 그럼 요거 두 개를 더하면은 우리 S는 사분의 삼의 알파 플러스 베타이다. 요 정도를 일단은 정리를 할 수 있단 말이야. 됐니? 그래서 누구만 구하면 돼? 이제 얘만 구하면 되겠지, 그치? 자, 얘를 구하기 위해서 뭘 할 거냐? 일단은 지금 사인 세타 알고 있잖아, 그치? 그러면 여기에서 대표로 음, 어, 여기 코사인 법칙으로 요 각 하나 구하는 거 그거 이제 생각을 해볼게. 알겠니? 어, 자, 일단은 코사인 법칙 하면은 사인 세타 가지고 코사인 구할 수 있겠지, 그치? 그래서 그거 이제 얘기할 거고, 세타하고 마주보고 있는 이에 대해서 얘기를 할게. 자, 그러면은 이의 제곱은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치? 이의 제곱은 그 다음에 양 사이드 제곱의 합 이렇게. 어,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내가 얘 보이지, 그치? 알파의 제곱 플러스 음, 육의 제곱 삼십육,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이의 알파, 그 다음 코사인 세타 이렇게 쓸 수 있겠지. 되겠니? 근데 이쪽에서 베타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도 내가 요 세타하고 마주보고 있는 이로 얘기를 하면은 이의 제곱은 베타의 제곱 플러스 삼십육 마이너스 십이의 베타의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보니까 여기 있는 애하고 여기 있는 애하고 어때?
음,
알파하고 베타 자리가 지금 알파하고 베타인 거지. 똑같, 똑같은 계수를 가지고 있는 거지, 그치? 그럼 이건 무슨 뜻이냐면 내가 여기에서 x 하나를 알파라 그러고 다른 하나를 베타라고 한다면은 지금 얘는 사는 알파 베타 자리에 x를 쓸게. x의 제곱 플러스 삼십육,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이의 x, 그 다음 코사인 세타라고 하는 몇 차 방정식이 나와? 이 차 방정식이 나오는데 그 이 차 방정식의 한 근이 알파고 다른 한 근이 베타이다.
차에 해.
이렇게 접근을 하는 거야.
음,
그러면 일단은 지금 요거부터 정리를 해야 되니까 요렇게 해가지고 세타 삼각형 만들어 놓고 사인은 이렇게 되지, 그치? 그럼 코사인은 지금 뭐야? 루트, 어, 루트 칠?
루트 칠? 아, 그, 제가 어딘가에 구해놨는데 못 찾겠네요.
십육 마이너스 일. 어, 어, 어.
영.
그럼 십육 마이너스니까 루트 십오지, 그치? 됐니?
네.
음. 자, 그러면 따라서 코사인 세타는 얼마가 돼? 사분의 루트 십오. 이게 바로 코사인 세타야. 알겠어요? 요거 말이야. 여기가 사고 여기가 지금 뭐야? 일이잖아. 그럼 십육에다가 일 빼면 루트 십오가 되겠지. 그 다음 코사인은 사분의 십오. 요렇게. 자, 그래서 요거 식정리 다시 하면 요렇게 요렇게 하면 삼 되겠지? 그러면 x의 두 제곱에다가 그 다음에 어, 여기 삼 엑스 남네, 그치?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삼 루트 십오의 x 요렇게 되고 그 다음 플러스 얘랑 얘랑 계산해서 삼십이는 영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얘의 한 근이 알파, 다른 한 근이 베타란 말이야. 근데 아까 누가 필요했어? 알파 플러스 베타가 필요했지. 두 근의 합공식에 의해서 삼 루트 십오. 그래서 얘를 여기에다가 대입을 해서 사분의 삼 곱하기 삼 루트 십오 요렇게 계산하면 되고 마지막 마무리는 사 에스로 하는 거니까, 그치? 여기에다가 사 약분하면 구 루트 십오 요렇게 나오겠지, 그치?
음.
됐어요? 어. 어, 사분의 삼 엑스였구나. 자, 사 에스가 아니라 문제가 삼분의 사 에스였어. 그러면 여기에다가 삼분의 사를 하니까 나눠주면은 최종 답은 뭐야? 삼 루트 십오. 요렇게.